하늘에 울려 퍼지는 큰 기상을 보아라. 조국이 우리를 힘껏 부르는 준엄한 명령이다. 태극기 높이 받들고 대한미래 내가 지킨다. 후대가 기억하리라 너희의 국심. 나가자 싸우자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는 이긴다. 우리의 공화당. 반만년 굽이쳐내린 8천만의 민족, 도전과 승리 위대한 한민족 기상이다. 태극기 휘날리며 세계로 전진하자. 역사가 기록하리라 우리의 용맹을. 나가자 싸우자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는 이긴다. 우리의 공화당.
홍문종 공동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어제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셔서 오늘 좀 쉬려고. 아니에요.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게 좀 댕댕이 치려고 그랬더니 이분들도 다 보니까 <laughs> 여러분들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아니요.
거짓말하지 말아요.
아니요.
얼마나 힘드셔.
아까 우리 저 풍물단 여러분들 뵈니까 정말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저 어르신들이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나라가 이렇게 돼야 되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걱정이 돼서 이렇게 나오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라 바로 잡기 위해서 문재인 정권 끌어내리는 길만이 나라 바로 세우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나오셨는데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우리 풍물 가수님 어디, 정말 기가 막히셨어요. 감사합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저희 그 아버님이요 국회의원 하셨는데 그때 이 남양주, 구리, 의정부, 파주 여기가 다 한선거구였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한수 이북이 대한민국의 애국 벨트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게 여기가 통일 벨트고요. 여기가 애국 벨트다. 여기가 대한민국의 중심을 잡고 대한민국의 통일의 중심 세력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애국 세력의 중심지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규택 선배님 맞습니까? 예. 우리 도당위원장, 우리 저 대표님께서 우리 경기도당위원장도 하시고 저를 많이 이끌어 주셨는데 대표님한테 제가 허가를 맡아야 돼요. 맞는지 틀리는지. 맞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중심 세력이에요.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중심 세력일 뿐만 아니라 애국의 중심 세력일 뿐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북한의 2천만 동포 자유민주주의에 의한 평화통일에 의해서 해방선언을 여러분이 실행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위대한 역사적 과업을 여러분들께서 착착 진행해서 여기까지 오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승리하고 그리고 우리 역사 앞에 민족 앞에 자랑스럽게 탄핵무효시켰으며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으로부터 구출했으며 문재인을 끌어내렸다. 여러분들이 확실하고 분명하게 선언하는 그 순간까지는 여러분 휴식 없습니다. 여러분 힘들다고 그래도 안 돼요. 어렵다고 그래도 안 돼요. 아셨죠? 이제 가도 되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수많은 사람들이 길거리 지나가면서 우리들을 이렇게 쳐다보는 눈길을 봤어요. 아파트에서 봤고요. 커피숍에서 봤고 길거리에서 봤고 시장통에서 봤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게 현실인가, 이게 진짠가, 정말 대한민국의 애국 세력들이 이렇게 많은가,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데, 우리가 그동안 용기 없어서 말을 못했는데, 아, 드디어 대한민국의 애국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접수하고 있구나, 경이로운 눈초리로, 존경하는 눈초리로 여러분을 바라봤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꺼져가는 대한민국이 나락으로 떨어가지는 대한민국에 여러분들이 버팀목이었고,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추락을 막았던 위대한 혁명 전사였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계 역사를 보면 역사가 진행되다가 열심히 하다가 결국 막판에 힘을 못 써서 망가진 경우를 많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순신 장군이 아무리 싸움을 잘했으면 뭐예요? 마지막 싸움에 만약에 졌다면 대한민국 그때 일본한테 넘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무리 99승 하면 뭐예요? 마지막 1승을 제대로 올려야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연전연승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어떤 적들도 여러분 앞에서 감히 여러분들 앞에 대적하지 못하며 여러분들 앞에 여러분 앞길을 막지 못하고 있어요. 99승까지 왔습니다. 90승까지 왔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그 위대한 작업에 마지막 순간에 서 있다는 사실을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여러분. 아무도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여러분들이 해내리라고 생각 못했어요. 오늘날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오리라고 누가 생각했습니까? 오늘 텔레비 보니까 지소미아 정말 잘됐다. 뭐 어떤 앵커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지소미아가 만약에 파기됐으면 자기는 자기 식구들은 외국으로 이민 보내려고 그랬다. 여러분, 이 작은 사건인 것 같지만 작은 사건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완전히 공산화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중국하고 편먹고 북한하고 편먹고 한미일 공조 깨고 주한미군 철수시키고 대한민국 완전히 말아먹으려고 그랬던 거예요. 여러분이 없었으면 대한민국 공산화 됐다고 생각합니다. 지소미아 됐다고 생각해요. 제가 대사도 만나고 여기 저 해리스 대사도 만나고 미국에 있는 많은 정치 지도자들, 일본에 있는 정치 지도자들 만났을 때 너네 나라는 사회주의 국가다. 최소한도로 공산주의 국가 아니냐? 너네 나라하고 문재인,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그렇다. 우리 공화당은 그렇지 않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국민들은 대한민국과 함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고 한미일 공조를 통해서 위대한 대한민국 세계를 이끌어가는 대한민국을 만들 것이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제 말이 맞았잖아요. 그죠?
여러분 말이 맞았잖아요. 제가 우리가 어떻게 진행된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대통령 걸어 나오실 겁니다. 틀림없이 대통령께서 걸어 나오셔서 여러분과 함께 애국가 부르신다니까요. 태극기를 흔드신다니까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감사하고 여러분들 덕분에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위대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역사적 혁명군 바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웠습니다 하면서 여러분에게 감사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조금 추석 지나고 그러면 여러분들 15%쯤 될 겁니다. 그런 말씀 드렸어요. 여러분들 여론조사할 때 보셨죠? 예, 우리 공화당 아직 3%야. 괜찮아요. 근데 왜냐하면 이 언론들이 계속해서 거짓말하거든. 우리 공화당이 무슨 박근혜 대통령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박근혜 대통령이 조씨냐 홍씨냐 아무것도 아닌데 무슨 관계가 있냐? 우리는 조씨다 홍씨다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의 박근혜 대통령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이번 총선을 치르면 우리가 지금 당당하게 15%가 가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한국당이랑 비슷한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도. 우리 국회의원 2명밖에 안 되지만 국회의원 100명도 넘는 한국당 비해서 조금도 손색이 없는 우리 공화당 되는 겁니다. 될 거예요. 아무리 방해해도 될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청와대에서 아침 저녁으로 저 찾는 거 아세요? 예, 저 찾아요. 한국당 국회의원들이 아침 저녁으로 저 찾는 거 아세요? 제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이놈들아, 니들이 그때 기어 들어와도 태극기를 사랑하는 우리 구리 시민들이 너 안 된다 그러면 끝이야 이놈아. 그때는 조백도 필요 없고 홍백도 필요 없어. 혹시 박근혜 대통령 백이면 모를까. 근데 구리 시민들이 태극기를 든 여러분들이 이놈들아 니들은 노다 그러면 끝이야. 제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황교안 대표가 지금 불어넣어 있다고 그래요. 우리가 그동안 욕을 많이 해가지고 욕 많이 먹어서 불어넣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위로 방문을 하려고 그래요. 정신 좀 차리라고! 유승민 이런 사람들하고 좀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유승민 김무성 말 들으면 너 망한다고! 제발 정신 차려라. 너까지 똑같은 놈 된다고. 아유, 똑같은 놈이라서 죄송합니다. 똑같은 대표 된다고. 아까 놈은 실수 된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해 주려고 그래요. 도대체 대한민국 역사의 흐름을 알아야지. 세계의 흐름을 알아야지. 이제 우리가 드디어 승리의 깃발을 꽂을 순간에 왔다는 사실을 알아야지요. 그 얘기 제가 좀 해주려고 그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어요. 감사하고 고마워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미안합니다. 얘기가 길어져서 요 얘기만 하고 끝낼게요. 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할 일이 뭐냐? 20대 국회의원들 싹 다 집에 보내야 돼. 정말 몇 사람 빼놓고는 다 싹 다 집에 보내야 돼. 누구 집에 안 보내도 될 사람, 괜찮은 사람 누구냐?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홍 씨하고 조 씨는 있는 것 같아요, 거기. 나머지는 싹 다 집에 보내야 돼. 이 썩을 놈들 이거. 이놈들 말이야. 탄핵했었고 사탄파가 돼가지고 얼굴 똑바로 들고 어디 와가지고 뭘 지들이 잘났다고 대한민국의 뭐 역사가 어쩌니 바보 병신. 아이고 정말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건 어쨌든 여러분들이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이번에 대한민국의 여의도 세력을 확실하고 분명히 갈아야 돼요. 보수 우파로 확실하게 갈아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집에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지 마세요. 옆에 초인종 눌러서라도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밥 달라는 거 아니고요. 나라 좀 바로 세우자고. 정말 미안한데 대한민국 20대 국회 탄핵한 사탄파를 비롯한 대한민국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놈들 싹 갈아야 돼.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대법원 전부 빨갱이들 아니야. 청와대 말할 것도 없잖아. 개판이잖아. 검찰 말할 것도 없잖아. 민노총, 전교조, 대한민국이 곳곳이 시뻘건 놈들로 꽉 차 있어요. 이제 연동형 비례한다고 그래가지고 여의도까지 다 먹어버리면 그 다음엔 모르겠어요. 저도 의정부 토굴 들어가 살아야 될지. 그런 일이 안 일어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하고 확실하게 심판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책임이에요. 혁명군 책임 넘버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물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가 되고 대통령이 걸어 나오시고 여러분과 함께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노래하며 애국가를 부를 것이다. 만세 삼창을 할 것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 다음엔 뭐냐? 문재인 끌어내리는 거죠. 임기 반을 돌았다고 그러는데 누가 임기를 5년이라고 누가 그랬어? 누가 임기를 5년이라고 그랬어요? 지멋대로 말이에요. 사기 탄핵하더니 정신이 없어요. 대국민 사기극을 벌이고 있어요. 뭐 국민과의 대화? 국민과의 대화는 무슨 국민과의 대화예요? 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짜고 치는 고스톱이죠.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하고 앉아가지고 말이에요. 이제 문재인 끌어내려질 겁니다. 예, 이미 세계의 모든 지도자들로부터 왕따 당하고 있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그저 맨날 김정은이 대변인 노릇이나 하고 있는 거 아시죠? 끌어내려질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여러분 세상이에요.
우리 공화당 세상이에요. 보수 우파의 세상이에요. 이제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사람들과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몫이 여러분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아, 내가 세운 대한민국이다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거고, 이민 간 놈들도 돌아와서 이제 대한민국에 살아도 된다, 이민 갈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세계 만방에 위대한 대한민국이 세계의 지도자 국가로 부상합니다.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 한강의 기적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를 통해서 지금 10대 강국까지 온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문재인 더 이상 못 말아먹게 해야죠. 그래서 세계 많은 나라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이 세계를 이끄는 3대 국가 2030년, 2050년경에 될 것이다. 가능한 겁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십시오 하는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만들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시고 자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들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 구리 시민들에게 한수이북의 애국 벨트, 통일 벨트, 여러분들에게 우리 한수이북 여러분들로부터 대한민국의 위대한 통일운동, 자유평화 통일운동, 자유민주주의를 바탕으로 한 평화통일운동, 더 나아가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와 한미동맹, 한미일 공조를 유지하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여러분들이 만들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시고, 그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또 쓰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셨죠? 오늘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대구에서도 오셨고 또 우리 이규택 제가 항상 존경하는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